제주시갑 유권자 여러분, 당원 동지 여러분, 선거 때마다 누구나 상머슴이 되겠다고 합니다. 사 년 전 우리가 뽑은 무늬만 상머슴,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? 어디에 있었습니까? 상머슴 얼굴 보기 힘들다는 볼멘 소리가 나온 지 오래입니다. 지역 현안이 터지고 주민들이 힘들고 어려워 도움을 필요로 할 때 우리의 모습 어디서 무엇을 했기에 이리 얼굴 보기 힘듭니까? 그렇다고 여의도에서 국회에서 윤석열 정권에 맞서 목소리를 높이기나 했습니까? 지난 사 년 도대체 어디서 무엇을 했습니까? 머슴이 맞기나 한 것입니까? 상머슴 하겠다는 사람이 상전 노릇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? 저 문대림, 그 잘난 화려한 언변으로 무능과 무책임을 숨기고 있지도 않은 정치인맥 자랑 떠는 허풍, 허풍 정치 반드시 차단시키겠습니다. 유권자들이 좋은 정치하라 한 푼 두 푼 모아준 정치후원금 마치 쌈짓돈인 양 제멋대로 쓰는 모렴치 정치 퇴출시키겠습니다. 지역에는 있는지 없는지 민생 현장에선 볼 수 없고 국회에선 걸핏하면 결석에다 대정부 질의조차 못하는 불량 무능 정치 이제 바꾸겠습니다. 저 문대림 도의원과 도의회 의장, 청와대 비서관, 제이디씨 이사장을 거치며 지방정부와 중앙정부 중심에서 묵묵히 국정운영의 한 축을 맡아왔습니다.